안녕하세요. 온유 아빠입니다. 오늘 경산시민운동장 팀 훈련 왔습니다. 지금 어떻게 바꾸지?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팀 훈련 하고 있습니다. 조깅하고 있는데 쫓아갈까 고민 중입니다. 10km 뛰었습니다. 1시간 1시간 12분 걸렸네요. 한 1km 정도 걷고 나머지 한 9km 정도 뛰었는데 많이 힘듭니다. 날씨가 습해서 그런지 엄청납니다. 마지막에 질주한다고 1그룹 들어가 봤는데 한 200m 따라가고 뻗었습니다. 힘드네요. 화이팅! 훈련 다 끝났고 이제 저는 집에 갑니다. 팀원들은 아침 먹고 헤어진다고 하는데 저는 이제 육아를 하러 집에 가보겠습니다. 이 잠스트 덮는 이걸 뭐라 할까요? 이걸 하나 샀는데 너무 시원합니다. 여름에는 필수품인 것 같습니다. 돈이 아깝지 않네요. 좋습니다. 내일은 6월의 마지막 날이라서 회복 조깅 하겠습니다. 완전 휴식을 취할까 하다가 회복 날을 금요일로 맞추고 이렇게 해보려고 다시 좀 사이클을 변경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운동 잘했고 오늘 그래도 한 5분대 페이스로 열심히 지속주 해봤습니다. 그러면 내일 뵙겠습니다. 내일은 회복 조깅으로 봬요.